야, 여기 조심해라. 여기 밑에 긁고 지나가는데 그거 있다. 웅덩이 있다. 너무 너무 머리 낮게 하면은 여기 웅덩이 걸려서 이거 죽는다. 프로펠러 죽는다. 여기, 여기. 이렇게 돼. 얘, 씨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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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아, 진짜. 수리해줘, 수리해줘, 수리해줘. 착륙 성공. 자, 꿀 점수 먹는 팁이었어요. 시작하자마자 꿀로 돈 벌었죠. 공짜로 수리해주고. 아이씨, 여기 웅덩이가 있어. 미친 맵이야. 폴란드 맵. 개 그지 같은 맵 진짜. 맵 디자인 누구냐? 어? 이따위로 맵 만들래? 그지같이. 아, 나 어이가 없어갖고 무슨 언덕을 만들어놨어? 활주로에다가. 제정신이야? 미친 거 아니야? 응? 활주로에 언덕이 왜 있어? 아, 진짜. 아, 너무 너무 기수 낮추면 안 돼. 또 프로펠러 부서져. 씨. 여기 그냥 짧게 올라가자. 그냥 긁지 말고. 언덕 보이지? 언덕 보이지? 언덕. 요 언덕. 여기 언덕. 이거 봐봐. 비행기가 한번 출렁 흔들리잖아. 언덕이 있다니까. 아니, 이거 내가 제일 먼저 발견했음. 이 언덕 있는 거. 아니, 누구도, 아니, 처음에 내가 언덕 있다니까 사람들이 구라친대. 구라친대 나보고. 근데 실제로 언덕 있었던 거임. 아니, 그걸 몇 년 한 사람들도 몰랐대. 어이없지 않냐? 몇 년 한 사람들도 저기 언덕 있는 걸 몰랐대. 내가 제일 먼저 발견했어, 저 언덕. 무슨 활주로에 막 언덕이 있냐고 막 거짓말하지 말라고 막. 근데 실제로 있었죠.